아, 덥다 더워. 아니 왜 이렇게 덥지? 아니 궁금러들 안 더워? 뭐 안 덥다고? 와, 난 근데 왜 이렇게 덥지? 아니 나 아직 갱년기인가 봐. 도대체 갱년기가 몇 년째인지 모르겠어. 이 갱년기 때문에 이 기분도 up down 심하지. 지금처럼 막 덥다가 갑자기 막 추워지면서 체온도 왔다 갔다 하지. 아, 그리고 또 살은 왜 이렇게 쪄? 궁금러들 갱년기 되면 안 찌던 사람도 찐다? 하, 나 칠 킬로그램나 쪘잖아. 이 살찌니까 몸이 너무 무겁더라고. 나 젊었을 땐 이 운동만 하면 하는 대로 빠졌거든? 근데 갱년기 되니까 이 운동을 해도 일, 이 킬로그램 빼는 게 쉽지가 않아. 그래서 아는 지인한테 고민 상담을 했더니 좋은 아이템 하나 추천해 주더라고. 그게 뭐냐고? 바로 디바디 다이어트야. 상자 엄청 크지? 무슨 선물 상자 같지 않아? 뭐가 들었길래 이렇게 크냐고? 하, 이렇게 제품이 짠! 두 개가 들어있어. 하나는 칼로디 C, 하나는 알로마인 M이야. 칼로디 C는 아침에 먹고 알로마인 M은 저녁에 먹는다고 하더라고. 난 몰랐는데 이게 주부들 사이에서 아주 유명한 다이어트 보조제래. 좋은 것도 엄마들이 빨리 알아보잖아. 그래서 왜 유명한가 봤더니 세상에 비만을 전문으로 연구하는 기업과 제약사에서 오랜 시간을 공들여서 개발한 거래. 그것도 무려 열여덟 명의 각 분야의 전문의들이 협력해서 만든 거래. 이 다양한 분석 데이터와 특허 원료를 통해 탄수화물이 체지방으로 합성되는 걸 억제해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다이어트 보조제를 만든 거지. 궁금러들, 이쯤 되면 원료가 뭘까 궁금하지? 그래서 내가 알아왔잖아. 이 칼로디씨는 주 원료가 fingerroot 추출물이야. Fingerroot는 사람 손가락처럼 생긴 뿌리 식물인데 뿌리 속에 판두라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이 성분이 지방세포의 분해를 향상시켜서 체지방을 감소해주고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억제해줘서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준대. 그래서 국내 최초로 식약처에서 삼중 기능성 인정을 받았어. 이거 하나면 체중 감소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다니까 빨리 먹어봐야겠지?
이 한 포에 두 개가 들어있대. 사이즈도 작아서 먹기가 엄청 편하대. 내가 한번 보여줄게. 짠! 이렇게 두 개가 있네. 내가 그럼 먹어볼게. 와, 야, 한 번에 잘 넘어간다. 이 목 넘김이 너무 좋은데? 오, 이거 너무 좋아. 부드럽게 싹 넘어가네. 이 칼로디씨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돼서 왜 먹는지 알겠는데 이 알로마인 M은 왜 먹냐고? 궁금러들, 체지방을 감소했으면 배출도 원활하게 해줘야 되잖아. 알로마인 M은 주 원료가 알로에 전잎이야. 이 안에 있는 성분인 무수바바로인이 대장의 점액질을 활성화시키면서 수분량을 높여준대. 대장이 스스로 운동할 수 있게 해줘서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거지. 왜 다이어트 할 때 적게 먹다 보면 변비가 생기잖아. 그럼 너무 힘들지. 그럴 때 저녁에 이거 딱 하나 먹어주면 묵직한 아랫배가 좀 편해지는 거야. 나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것도 한 포에 두 개가 들어있어. 사이즈는 칼로디씨랑 똑같아. 대신 색깔만 좀 다르네. 와, 이것도 잘 넘어간다. 먹는데 전혀 불편하지가 않아. 둘 다 먹기 편하니까 너무 좋은데? 궁금러들, 근데 이게 다이어트에만 좋냐? 아니야. 좋은 게 하나 더 있어. 디바디는 체중 감소와 원활한 배변 활동을 도와주는 거 외에도 건강까지 챙겨줘. 이 포 두 개 안에는 테아닌, 비오틴, 홍삼 농축액, 비타민, 칼슘, 키토산, 마그네슘 등등 총 쉰세 가지 성분들도 포함되어 있어. 그래서 다이어트 한다고 잘 안 먹어서 결핍된 영양들까지 챙겨주는 거지. 이렇게 좋은 게 많이 들어있으니까 영양제 따로 안 챙겨 먹어도 되겠지? 궁금너들 잘 먹고 잘 빼야 그게 성공한 다이어트 아니겠어? 우리 디바디 다이어트로 체지방 빼고 배변 활동 원활히 하자고. 디바디 먹고 다이어트 성공해서 우리 꼭 만나자. 안녕!